제삐야, 지금 어디 가게? 네 동생 데리러 가. 알고 있니? 갔다 올게, 제삐야.
앞서 말했던 것처럼 오늘은 제삐 동생을 데리러 가는 날입니다. 원래 예정은 삼월 초에 계획되어 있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한동안 미국에서 페럿이 들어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정보다 제삐 동생 입양이 늦어졌는데요. 오늘 드디어 영상으로 소개합니다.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아기 페럿들이 오랜만에 들어와서 그런지 페럿샵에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기 페럿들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기 페럿들이 정말 많죠? 꼬물꼬물거리는 생명체들이 전부 다 아기 페럿입니다. 이 많은 아이들 중에 과연 어떤 아이가 제 마음에 들어왔을까요? 결정장에 와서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자, 그럼 저와 여집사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기 페럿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어때요? 귀엽죠? 원래 제삐 동생 이름을 제시로 지으려고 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해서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제삐의 영어 이름 스펠링은 B가 아니라 P입니다. J E P P I인 것이죠. 그래서 알파벳 P 다음인 Q로 하느냐, 이번에는 루비와는 다르게 역순으로 가서 P의 바로 전 알파벳인 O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최종 이름은 제오입니다. 어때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보자마자 귀여움 테스트는 통과했고 지금은 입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손을 입에 가져다 대면서 입질을 얼마나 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살짝 문다.
아,
근데 안 아파, 하나도.
세게 안 물어?
어, 하나도 안 아파.
잘 물지도 않고 문다고 해도 안 아프게 살살 물더라고요. 이 정도면 입질 테스트도 통과입니다. 이제 집으로 데려가 보겠습니다.
제오 등장이요. 제삐랑 제오 무슨 반응을 보일까 서로.
그니까.
짜라란. 너무 잘 자. 그냥 막 계속 자고 있어. 깨질 않아. 제오, 일어나 보세요. 제오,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니 절대 안 일어나. 제삐? 얘 누구야? 어, 되게 천천히 가.
제삐와 제오 첫 만남은 나중에 영상으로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제오가 드디어 일어났습니다.
제오야, 여기가 네 집이야 이제.
제오는 첫날 집에서 어떤 반응을 보여줄까요? 제삐는 입양 첫날부터 아주 똥꼬발랄하게 이곳저곳을 뛰어다녔죠.
제삐는 첫날부터 매력 발산을 너무 많이 해서 바로 똥꼬발랄이라는 별명이 생겨버렸죠. 과연 제호는 어떤 모습일까요?
사람처럼 누워서 자는 페럿입니다.
제호는 평화 그 자체였습니다. 똥꼬발랄함이란 단 일 퍼센트도 보이지 않았고 그냥 적당한 곳에 들어 누워서 평화롭게 잠만 잤습니다.
잘 자는구만.
이렇게요. 제호는 제삐랑 완전히 정반대의 성격인 것 같아요. 평화, 평온, 느림, 느긋, 게으름 이런 단어들과 잘 어울려요. 근데 한 가지 걱정인 게 제호 배가 벌써부터 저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활동은 거의 안 하는데 먹고 자고만 합니다. 빠르게 되럿이 될까봐 너무 두려워요. 이렇게 지금까지 새로운 가족을 소개했고요. 앞으로 평화로운 제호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호는 평화롭습니다.